플라이투더스카이의 환희가 과거 소속사 이적 후 생활고를 겪었던 사실을 고백해 주목을 받고 있다. 이날 환희는 플라이투더스카이가 소속사를 이적을 할 때 어린 마음에 고민을 많이 했다며 제안이 너무 많았다. 돈 많이 준다는 회사는 다 사기 같았다. 그래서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 안 하고 그대로 있었다고 밝혔다. 활동이 없다 보니 수입 역시 없었다고. 그는 통장 잔고가 없었다. 너무 힘들었다며 그 당시에 제가 돈을 많이 번 줄 아는 사람들이 많았다. 친구들과 만나면 늘 밥값 계산을 했는데 그게 버릇이 된 것이라고 당시를 회상했다. 이어 그런데 그 순간이 오니까 나도 힘든데라는 생각이 들더라. 나가서 얻어먹는 것도 싫고 신세지기도 싫으니까 어느 순간 집 밖을 안 나가게 되더라라며 그렇게 위기들이 몇 번 있었다고 털어놓았다. 환희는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아이돌 보컬 그룹 플라이투더스카이로 데뷔해 Missing You 등 다양한 히트곡을 남기며 대한민국 대표 알앤비 듀오로 자리매김했다. 하지만 오집을 끝으로 이천오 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떠나 새 출발을 모색했다. 환희는 이천오 년 칠월 새 소속사의 둥지를 틀기 전까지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이적 후 첫 앨범인 육 집 타이틀곡 남자답게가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재기에 성공했다. 환희는 앞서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당시에 우리가 에스엠에서 나오면서 플라이투더스카이가 에스엠에서 나가면 될까? 안 될 텐데라는 시선이 있었다. 그런데 남자답게로 일 위를 휩쓸었다. 그때까지 일 위를 하고 온 적이 한 번도 없다. 그런데 그때 처음으로 카메라가 빠진 다음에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렸다며 그간의 마음고생을 전하기도 했다. 이후 브라이언과 따로 또 같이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환희는 지난 일월 신곡 나는 어쩌지 못해를 발표하며 솔로 가수로서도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바. 이날 방송에서 환희가 또 어떤 진솔한 이야기를 들려줄지 관심이 집중된다.